얼음 정수기가 뚱뚱해서 진짜 작은 정수기를 샀고 얼음을 편하게 얼리려고 제빙기를 샀는데 이럴 바에는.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이입니다. 여름이라는 이유보다도 사시사철 알을 뽑으며 출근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얼음 사용량이 이렇게나 큰 텀블러를 버티려면 혼자 사는데도 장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빙기를 구매했는데 제빙기가 가정용 기준 평균 10만원 후반에서 20만원대 정도거든요. 근데 마침 쿠팡에서 1등 제빙기가 10만원대 초반이었고 입문용으로 괜찮겠다 싶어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바로 반품했어요. 한두 번 돌아가다가 작동을 멈추던데요. 후기는 진실이었다. 그러다가 일렉트로마트에서 매직쉐프 이 실물을 봤는데 실물 천재라서 바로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 필요성. 제가 제빙기를 구매한 이유는 얼음 정수기 없고요. 편의점에서 돌얼음을 사는 것도 매번 계산기를 두들겨 보면 별로고요. 최후의 수단인 얼음 트레이를 계속 써왔는데 매번 질질 넘치는 것도 스트레스더라고요. 물만 넣고 냅두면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어주는 게 제빙기라고 막연히 생각하고 구매했는데요. 의외로 여러가지 복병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 스펙. 제빙기는 제빙봉을 통해 급속 냉각 방식으로 얼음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스템인데, 일단 이 제빙봉의 개수가 얼음을 한 번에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용량이라서 거의 가정용은 9개의 제빙봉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작은 얼음, 큰 얼음 선택이라든지 자동 세척 기능과 같은 것들은 기본치예요. 이거 자랑하는 건 무의미해요. 자동 세척으로 한번 해주고 제대로 이제 닦을 때는 식초를 좀 닦아주라고 이렇게 권고되어 있는데, 저는 귀찮아서 수세미로 한번 닦아준 다음에 한번 훑어주고 다시 한번 씻어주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뒤집어서 하면 고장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용량인데요. 물탱크 용량은 2리터고 얼음 바스켓이 0.5kg예요. 용량 표시가 구체적으로 정확히 이제 표기가 안 된 게 대다수고, 대부분이 하루 제빙량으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데, 물론 이것만 놓고 봐도 대다수의 제품이 9에서 10kg인 반면에 이 제품은 12kg로 크긴 크죠. 근데 24시간 하루 종일 절대 못 돌려요. 얼음 바스켓이 찰 때마다 비워줘야 되는데 우리가 무슨 24시간 대기조도 아니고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보셔야 되는 게 세 번째, 속도. 결론부터 말하면 작은 얼음은 거의 쓸 일이 없고 큰 얼음도 트레이에 얼리는 얼음보다 작은 편이라서 무조건 큰 얼음인데, 뭐 5분에 몇 개다, 6분에 몇 개다 이런 거 다 작은 얼음 기준이다 보니까 우리는 큰 얼음 기준으로 대략 10분에 한 세트 9개씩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2시간 정도가 지나면 한 바스켓이 꽉 차는데요. 아침에 출근할 때 1시간 정도 준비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텀블러 하나를 꽉 채우기에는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혼자 살 땐 괜찮지만 여러 가족이 산다고 가정했을 땐 결국 미리 제빙해서 냉동실로 보내두는 게 답이더라고요. 제빙기에는 따로 냉각 유지 장치가 없다 보니까 그냥 방치하면 녹거든요. 그래서 저는 2시간마다 계속 다이소에서 산 김치통에 옮겨 담으면서 얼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치명적인 단점이, 이 얼음들이 냉동실에 들어가면 서로 달라붙어서 처음에 사용할 때 깨서 사용하셔야 돼요. 네 번째, 디테일. 사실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그 제빙기가 그 제빙기 같고 솔직히 따지고 파봐도 거의 비슷비슷한 게 가정용 제빙기의 현실인데, 제가 첫 번째 실패작을 쓰고 느낀 게 일단 손잡이가 있어야 돼요. 배수 작업을 할 때 한 번씩 이제 이동이 있다 보니까 이게 또 제빙기라서 기계라서 은근히 무겁거든요. 매직 셰프는 캠핑 목적으로도 이 손잡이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디자인도 전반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 다 비슷비슷 거의 뭐 생기긴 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쿠쿠랑 매직 셰프가 실버톤이다 보니까 좀 고급스럽고 깔끔하더라고요. 여기에 더해서 배수 마개 부분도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실패작은 뭐 싼 게 비지떡이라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배수 이 부분도 은신 배수 마개가 잘 안 빠져서 막 젓가락으로 찌르고 그랬거든요. 이 제품은 부드럽게 돌려주고 딱 내리면 열리더라고요. 근데 뭐 배수구가 당연히 아래쪽에 위치하는 건 맞는데 차라리 이 뚜껑을 좀 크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저는 이게 은근히 번거롭더라고요. 눈으로 볼 수 없이 오롯이 그 감으로만 이 따서 열어줘야 된다는 게. 다섯 번째, 품질. 얼음 퀄리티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빙기 얼음, 이게 트레이에 있는 냉동실 얼음, 그리고 이건 제빙기 얼음을 다시 냉동실에 얼린 얼음인데요. 확실히 제빙기에서 바로 꺼낸 얼음이 가장 약하긴 해요. 씹으면 금방 부서지고요. 냉동실의 냉매를 어찌 이기겠습니까? 그래도 입속에 넣기에는 시원하면서도 딱 좋은 온도다 보니까 이가 잘 시린 분들은 이 얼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커피 머신에 딱 정조준하면 바로 사르르 해버리긴 해요. 그래도 아는 아, 나 시원하다는 건 기억하시면서. 여섯 번째, 소음. 어떤 제품을 써도 제빙기는 제가 봤을 때 종특의 그 소음이 있어요. 나 얼리고 있는 중이야, 나 일하고 있는 중이야, 엄청 티냅니다. 데시벨도 데시벨이지만 뭐 물론 청소기 돌리고 세탁기 건조기 돌리는 거에 비해서는 양반이죠. 일곱 번째, 고민. 확실히 다인 가족의 경우에는 결론이 쉽거든요. 얼음 정수기 쓰세요. 원할 때마다 땅땅한 얼음이 나오니까. 근데 저처럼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사람들에게는 제빙기냐 얼음 트레이냐가 문제인데, 이게 그나마 제빙기가 술 먹을 땐 괜찮더라고요. 쉴 새 없이 얼음을 계속해서 만들다 보니까 술 먹는 이 박자와 나름 맞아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쓰면서 당장의 편리함 뒤엔 불편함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걸 또 한 번 깨달았는데요. 건조기도 너무 편한데 건조기 필터 관리가 헬인 것처럼 제빙기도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어줘서 편한데 물이 있는 곳은, 물이 고여있는 곳은 그쵸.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얼음 정수기 죽어도 싫다, 비싸다, 부담스럽다, 근데 얼음은 너무나 좋다 하시면 제빙기 하나 두셔서 다이소에서 김치통만한 거 하나 사서 계속해서 얼려두는 게 가장 편하고요. 집에 정수기도 없고요. 그냥 페트 생수 시켜 드시는 분들은 얼음 트레이에 그때그때 부어서 사용하는 게 가장 깔끔할 거예요. 아, 근데 그러고 보면 가격 차치하고 이 제빙기의 공간 차지를 비교하면 제빙기 둘 자리에 얼음 정수기 그냥 두는 게 도찐 개찐일 것 같은데요. 유익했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와이바이, 바이바이.